음.
I think I can give you something very secret and mysterious. Here.
어? 헐! 눈이 생겼습니다? 너 누구야? 오케이. 한 달 정도 미스 레몬을 플레이하면서 단 하나를 제외한 모든 엔딩을 보는데 성공했거든요? 아직까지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마지막 엔딩이 바로 해골 clear 엔딩인데 오늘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엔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요. 레몬쌤 안녕하세요.
Math.
요즘 칼찌가 유행인 거 아세요? 만나자마자 칼로 찌른다. 칼찌 성공해주고, 그리고 게임을 재시작하면 Get Lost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는데 가볍게 초기화 때려준 뒤 상점으로 넘어가서 빵별짜리 해골머리 구매합니다. 너와 나의 대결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일 교시는 쉬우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마지막 문제 오 곱하기 이까지 풀어주면 눈도 깜빡이지 않고 저만 쳐다보고 있는 거 굉장히 얄밉죠.
You are right.
바로 이 교시 간다.
Welcome back.
지금부터 본격적인 대결입니다.
Let's continue. The next subject is geometry.
Geometry. 눈 나오지 마. 오, 이거 몇 개더라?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여섯 개인가?
Awesome.
오케이.
Let's continue.
오, 자, 쉬운 거 계속 나오고 있죠. 여섯 개.
You are right.
눈 나오지 말라고 했다.
The next problem is
아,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바로 튀어나왔는데 이거 세 개 아니야? 찍기.
That's wrong.
아, 찍기 실패.
Next.
야, 이번에 또 세 개. 찍기.
That's wrong. Next up.
That's wrong. 자, 요거 세 개죠? 그래도 지금 짜증남 이 나쁘지 않아요.
Good job. Let's continue.
아, <laughs> 세 개.
You are right.
오!
The next subject is attention.
제발. 아, attention도 장난질 있는데. 오, 첫 판은 그래도 매너해주네. A.
Awesome. Next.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A 아니고 B니? B니? 자, 오랜만에 B, B, B. 내 똥, 내 세. 내 똥은 내 세금. 오, 잠깐만. 색칠 뭐였더라? 이거, 이거였나?
You are right.
와, 자, 이 교시 통과했죠.
Okay, that's all for now. Let's continue after you get some rest.
휴. 바로 삼 교시 들어갑니다. 나 지금 분위기 탔어.
Welcome back. Let's continue.
들어와.
The next subject is geometry.
Geometry. 제발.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다섯 개지 이거. 제발.
You are right.
오, 와우.
Let's continue.
자, 눈 문제 바로 나왔죠? 이거 한 개죠?
That's wrong.
<laughs> 아니죠?
Next.
이거 여섯 개. 자, 이거는 암기력 싸움이야.
Good job. Let's continue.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Seven.
Good job.
됐고, 동그라미 네 개.
Next.
자, 장난질은 이제 그만.
You are right. The next subject is memory.
메모리. 어? 야, 똥새 똥똥인데. 아 <laughs> 이러지 마라. 똥, 새, 똥까지 맞는데 기적의 클릭법, 기적의 클릭법. 아, 제발. 어, 화가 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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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성공했어.
Good job. The next problem is
와, 어, 손가락 아파. 자, 똥새, 똥새. 오케이, 일일일 오죠? 어, 자, 수학으로 가자.
Good job. The next subject is attention.
수학. 아, attention 나오면 안 되는데. 오, 제발. A다, A. A 맞지? 더블 체크해야 돼, 더블 체크해야 돼. 나.
You are right.
후.
The next problem is
어, 이거 A죠? 외웠죠? 여기 동그라미 두 개 있는 거 A입니다.
Good job. Next up.
아, <laughs> 어느 걸로 할까요? C.
No. Let's continue.
까비. 어, 제발. 거꾸로 가, 거꾸로 가. 거꾸로, 거꾸로. 이거 아니고. 거꾸로, 거꾸로. 이거 아니고. 이거거든. 이거. 대충 자. 대충, 대충. 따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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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간다. B. 아, <laughs> 못 눌렀어.
You are so slow. Let's continue.
어, 저, 더 어지러워지기 전에. 아, 아, 야, 장난질 치지 마.
That's wrong. The next subject is math.
어, 수학이다. 다행이죠? 일 곱하기 칠, 칠. 근데 뭔가 약간 어두워진 것 같지 않나요?
Awesome. The next problem is
나만 그렇게 느끼나? 자, 이거 이십일.
Awesome. The next problem is
사탕 있어서 어차피 짜증남 삼 감소시킬 수 있거든요?
Good job.
일단 이번 교시는 이렇게 마무리하자.
Let's continue.
야, 하지 마라 진짜. <laughs> 하지 마. 나한테 왜 그러냐. 어... 사탕 지금 먹여봐라. 일단 넘어가고 사 교시로 갑니다.
You are so slow. Welcome back. Let's continue. The next subject is attention.
바로 사탕 먹입니다. Attention. 자, 사탕 먹어. 사탕 드려.
Oh. I don't really like candies, but I will take one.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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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모르겠다.
I guess. Thanks.
확실히 어두워지긴 했었네. 갑자기 밝아졌죠? C 같다.
No.
아, <laughs> 아, B 같다.
Next.
B, B, B.
That's wrong. Let's continue.
야, 찍는 거 족족 다 틀리면 어떡하냐? 자, A죠?
Good job. Let's continue.
A. 바로 맞춰주고, 이거 B. B.
That's wrong. The next subject is memory.
틀려주고, 메모리. 메모리는 포스트잇만 조심하면 되죠. 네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 자, 어? 아, 이게 일이었고 이게 온 건 기억하는데 이게 오였나?
Awesome.
아, 맞네.
Next. The next subject is attention.
와, 나 지금 고수 다 됐다. 아, attention 싫어. 어, 아, 이거는 포스트잇이 어디 붙어있고 문제를 굉장히 어렵게 만들거든요?
Awesome.
어?
Next up.
맞았네? 자, B부터? B 아니고 A 가봐, A 가봐. A 아니고 C.
You are right.
오케이.
Next up.
어, 나 떨려. 아, 어, 그래도 째려보지 않죠. 지금 포스트잇으로 딱 가려놨죠. 네모 다섯 개.
No. The next problem is.
까비. 이거 동그라미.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육개장. 자, 여섯 개 갑니다.
That's wrong.
아, 하나 남았다.
The next subject is math.
어, 근데 수학이 나왔어요. 자, 목숨 연명 프로젝트 가나요? 오구 사십오에다가 삼 다음 사십칠인데. 야, 야, 이럴 거면 사십칠이 아니라 사십팔이죠. 이럴 거면, 아, 이렇게 패배하고 마는 건가.
Your time is up. This is awful. Just terrible.
치트키 같은 특수능력 없이는 도저히 깰 수 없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엔딩이 너무 궁금하단 말이지. 그래서 저는 결국 주작을 하기로 선택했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엔딩 영상이 있으니 내 리액션과 적절히 합성하면 마치 내가 깬 것처럼 보이겠지? 그럼 바로 지금부터 주작 들어갑니다. 원이 몇 개냐? 하나, 둘, 세 개 아니겠습니까?
Awesome.
자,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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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s like someone did something cool. You really made it this far with that damn thing.
어허,
I'm impressed. Perhaps I underestimated you. In any case, as I said earlier, you will receive a reward.
그래.
And since you have exceeded all my expectations, I think I can give you something very secret and mysterious.
음,
Here. I created a file on your computer that contains half of the access key. What is it for? I don't know.
헐, 절반?
The only thing I know is that the person from whom I stole it hid it very well. I do not deny that this may be part of something very dangerous, and that this half of the key will be useless on its own, but I have no more valuable information than this.
어허,
Therefore, this will be your prize. I hope you find a use for it. Thank you for demonstrating your skills, you did amazing.
오, 칭찬하고 있어.
I have no more tasks for you, so it's time for us to say goodbye. I hope we will meet again.
어? 이렇게 끝나나? 아니네. 이게 뭐야? 지금 good job이라는 말이 칠판에 적혀있고 레몬은 사라지고 없고 케이크가 하나 올려져 있죠. 초 다섯 개에 촛불이 붙어있는 상황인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자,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죠? 이 엔딩을 보면 secret key module 샵 일을 얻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거기에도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숫자가 적혀 있는데 우로보로스에서 decapsulation을 들어간 뒤 첫 번째 파일에서 숫자 다섯 개, 두 번째 숫자 다섯 개를 입력해서 confirm을 하면 decapsulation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Checking the condition. Vessel의 상태를 체크하고 있다고 하는데 vessel이 토마토랑 레몬의 껍데기를 말하는 거거든요? Vessel은 안정적이고 저 code generation 체크하고 있는데 오십 퍼센트 미만이래. 껍데기 안쪽에 있던 코드가 없어지는 거겠죠? 자, limiter도 제거하고 decapsulation이 곧 끝날... <gasps> 뭐야? 어? 헐! 눈이 생겼습니다? 너 누구야? 뭐지? 뭐가 흥미롭다는 거야? 그래, 이 정체가 뭐야? 우로보로스래. 마침내 끝없는 혼수 상태에서 깨어났다고? 오, 어, 어떻게 됐니? 토마토랑 레몬은? 껍데기만 남은 상태잖아요. 헉! 제 안속에 있대. 아, 서로 바뀐 거구나. 그러네. So? 몰랐지, 네가 튀어나올 줄은. 그럼 중요한 건 뭔데? 아, 빠져나온 거? 어디가? 가지마. 토마토랑 레몬 돌려줘. 걔네들을 봉인해서 풀어줘야 되는데 왜 네가 나오냐? 설마 이렇게 끝나는 거야? 와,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역대급 반전 엔딩이네. 저는 당연히 토마토와 레몬의 몸체에 갇혀있던 세바스찬이랑 루이스를 봉인해서 풀어주는 줄 알았는데 우로보로스라는 괴물 녀석이 봉인해서 깨어나고 말았죠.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이름이 프로젝트 우로보로스였구나. 과연 이 사태는 이후에 등장할 세 번째 시리즈에서 어떤 반전을 가져다 줄지 기대해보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오늘 밤 꿀잠 자긴 힘들 것 같아요. 그럼 안녕.